미국 교육부 해체. 한국에 미치는 충격적 영향. 미국 교육부 사라진다고? 한국에는 어떤 영향이? 미국 교육부와 USAID 해체. 위기인가? 기회인가? SWOT 분석으로 알아봅니다. 일. 강점. 한국에게 예상치 못한 기회가 옵니다. 한국 교육의 독립성이 커진다. 교육 ODA 리더십이 확대된다. 외국인 유학생 미국 대신 한국으로. 이. 문제점. 그런데 문제도 있습니다. OECD 교육정책 혼란, 한국도 영향받는다. 한국 교육 ODA 리더십도 예산 부담도 커진다. 그런데 전문가는 부족. 미국 유학 기회 점점 줄어든다. 삼. 기회와 위협. 한국 글로벌 교육 리더가 될 기회. 그런데 교육 ODA 및 국제교육협력 전문가도 후속 세대도 부족. 전국 석박사 과정 부족. 부산대와 서울대에만 국제교육개발협력 전공 석박사 과정이 있다. 교육 ODA 성장 가능성. 그러나 준비 부족하면 돈 낭비. 게다가 아직은 절대적 준비 부족 상태. 중국, 유럽과 협력을 확대해야 하지만 미국 중심 연구문화 및 연구진이 걸림돌. 외국 유학생이 더 많이 온다고? 한국 대학은 감당할 수 있을까? 미국 교육부 해체 and USAID 폐지 위기일까? 기회일까? full 영상에서 더 깊이 다룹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 and 구독. 더 많은 교육 분석 영상 기대하세요.